아, 선배!
에?
어디 가요?
나 동발 보러 가.
아, 그럼 같이 갈까요?
싫은데?
아, 같이 가요!
나도 저런 선배 있으면은 좋겠다.
자, 여기 너한테 필요할 것 같아서 가져왔어. 한번 써봐.
네? 이게 뭐예요? 3분 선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3분만 돌리면 된다고? 잘 챙겨주는 선배? 그래, 이걸로 해보자. 아, 뭐야. 아, 아무것도 없는데? 아, 뭐야. 사기였어? 어? 누구세요?
응, 안녕. 너가 아까 핸드폰 두고 갔길래 내가 챙겼어. 자.
아, 뭐야. 감사합니다.
롱롱아, 여기 있었구나.
어, 선배!
너 이거 먹어. 내가 너 주려고 이거 가져왔어.
우와! 선배 감사해요. 여기 왜 깔창이 있지?
아, 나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 이거 맛있게 먹어.
네, 안녕히 가세요.
어디지? 아니 어디 간 거야 이거? 아래로 갔나? 어? 여기 어디 있을 만한데? 어? 찾았다 이놈. 계산은 하고 가야지. 그냥 가면 어떡해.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 뭐야. 나만 혼났네. 기분 전환이나 할 겸 재밌는 선배로 해야겠다.
롱롱아! 롱롱아, 너 정말 롱하구나.
네?
아니, 그냥 멋있다고. 롱롱아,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까?
네.
감자가 질문하면 뭐게?
뭔데요?
외지 감자.
<laughs>
그럼 대머리가 쏠 수 있는 총알의 개수는?
어, 이건 알 것 같아요. 빵발?
땡! 한 발. 이유는 그 발이 없으니까.
어떻게?
아, 너무 웃겨요.
그지? 마지막이야. 맞춰봐. 대머리에게만 있는 매력은?
이번엔 뭐예요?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
잠시만요. 집에 불이 났다고 해갖고 가볼게요.
어? 어? 야, 신하와 안가 헤어질 때 하는 인사말은 하이킹! 하이킹!
4, 32, 5, 55, 4, 4, 16, 6, 3. 냉면? 아이씨, 선배 때문에 나도 이상해졌네. 공부도 안 되는데 공부 가르쳐줄 선배는 없나?
그 문제의 답은 18입니다. 18이요.
누구세요?
제 정체가 궁금하신가요? 나 천재입니다. Genius요.
저 그러면은 이 문제 좀 가르쳐주세요.
Hey, what is it? 그것이 뭐죠? Oh my god, 김치! 이걸 모른다고요?
제가 수학을 좀 잘 못해서.
이건 정답은 5번입니다. 5요.
아, 근데 여기서 답이 4번이라고.
I'm so sorry, but I love you.
뭐야, 저 선배는? 제대로 된 선배님들이 하나도 없네.